안녕하세요. 염치 없는 시댁 식구를 둔 삼십 대 여성이에요. 남편과 저는 팔 년이란 시간을 친구로 보냈고 이십 대의 끝자락에 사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길다면 긴 시간을 알고 지낸 덕분인지 사귀는 동안 어느 다른 연인들과 같은 사소한 다툼이나 갈등조차도 없었고 사귄 지 이 년 만에 결혼까지 약속했네요. 하지만 연애 때처럼 모든 것이 원만할 줄 알았던 제 생각과는 달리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에 들어가면서 당황스러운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당시 저에겐 걱정이 하나 있었는데 그건 남편이 저를 어머님께 인사시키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연애 때야 그렇다 쳐도 결혼 이야기가 오가는 와중에도 도통 저를 어머님께 인사시킬 생각이 없는 남편의 모습이 이해가 되질 않았지요. 솔직히 자존심도 상했고요. 내 어디가 부족한가? 부끄러워서 이 사람이 자기 어머니한테 소개를 못 시키나. 그런 바보 같은 생각도 들더군요. 결국 제가 먼저 어머님께 인사를 드리고 싶다고 이야기하니 남편이 난처한 얼굴로 한참을 추벽거리더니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남편이 말하기를 이미 자기가 어머님께 몇 차례고 만나고 있는 여자를 소개시키고 싶다 말씀드렸었대요. 하지만 어머님께서 어지간히 뜨뜻미지근하게 반응을 보이셨던 모양입니다. 남편 말로는 자기는 그런 반응에 익숙하대요. 남편이 어렸을 때부터 어머님께선 큰아들, 그러니까 아주버님의 일이 아니면 크게 관심을 주지 않으셨다면서요. 남편에게 세 살 터울의 형이 있다는 사실은 진작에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앞에서 한 번도 아주버님에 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없었기에 막연히 형제간 사이가 안 좋은가 지레 짐작만 하고 있었지요. 남편이 한풀이하듯 털어놓은 바에 따르면 남편과 아주버님의 생일은 보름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런데 남편 말이 자기는 어려서 한 번도 자기 생일에 생일상을 받아본 적이 없답니다. 늘 아주버님 생일에 곁다리로 끼워서 축하를 받았다고요. 그렇다 보니 친구 하나 마음껏 초대할 수도 없었다며 어린 마음에 참 서러웠다 하더군요. 혹시 집안 사정이 어려웠던 건 아니냐고 남편에게 조심스레 물었으나 남편 말이 그건 절대로 아니랍니다. 아버님께서 살아계실 적에도 부유하진 않았어도 먹고 싶은 거 먹고 배우고 싶은 거 배우며 살았답니다. 그러다 남편이 중학교를 졸업할 무렵 아버님께서 돌아가셨는데 그때 당시에 사억 가까운 재산을 어머님께 남기셨다고 해요. 지금 어머님이 살고 계신 아파트도요. 하지만 이 돈에 관해서도 할 말이 참 많네요. 남편의 가슴에 한처럼 남은 또 다른 일은 대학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남편이 말하기를 아주버님은 어려서부터 공부 쪽엔 영 소질이 없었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께선 그런 아주버님이 이 집안의 대들보이자 희망이라며 어떻게든 의사로 만들겠다 하셨다네요. 그렇게 의대에 보내겠다며 무려 삼수를 시키셨다고요. 여기까지 듣고 제가 하기 싫은 공부를 억지로 해야 했던 아주버님도 엄청 괴로우셨겠다 하니까 그것도 아니랍니다.
아주버님은 의대 갈 공부를 한다는 이유로 집에서 아주 왕처럼 행동했다네요. 동생은 물론이고 어머님까지 자기 몸종 부리듯 하면서 말이지요. 심지어 남편이 고삼이 되었을 때도 예외가 없었다고요. 공부 좀 하려고 하면 아주버님이 이런저런 잔심부름을 시켜대고 자기 비위에 거스르는 일이라도 있으면 남편을 아주 쥐잡듯이 잡았다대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대한민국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다른 집이라면 얼싸안고 기뻐할 일이었겠지만 남편은 축하한다 말 한마디 들은 게 전부라 했어요. 하지만 남편을 더 힘들게 했던 건 이후로 어머님께서 머리를 싸매고 드러누우셨답니다. 당신 큰아들, 그러니까 아주버님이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고 속상해 하겠냐며 심지어 남편의 졸업식 날 남편의 고등학교에서 남편 이름으로 플랜카드를 만들어 교문에 걸었는데 그걸 본 어머님이 직접 교장실에 찾아가 저 플랜카드를 당장 떼달라고 하셨답니다. 행여나 아주버님이 오고 가다 보기라도 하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냐면서요. 사정이 이렇다 보니 남편과 제 사이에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통 저를 어머님께 소개할 엄두를 내지 못했던 거예요. 자기가 받은 상처를 저도 받게 되진 않을까 걱정이 되었다면서요. 하지만 오히려 이런 속사정을 듣고 나니 어떻게든 이 남자랑 결혼해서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 그래서 어머님으로부터 남편이 인정을 받을 수 있게 해줘야겠다. 바보같이 그런 결심을 하게 되더군요. 어찌됐건 거절을 당할 때 당하더라도 제 입장에선 시어머니 되실 분에게 미리 인사를 드리러 가는 게 도리였으니 싫다는 남편을 설득해 연락을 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남편의 말대로 어머님께선 꽤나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셨어요. 결혼이야 뭐 둘이 좋으면 알아서 하면 되지 못하러 번거롭게 오냐는 식이셨습니다. 이후로도 두어 번 정도 더 연락을 드렸는데도 어머님께선 계속 그냥 상견례 때 보자는 식이셨고 결국 상견례 당일이 돼서야 저희 친정부모님과 어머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다 큰 애들이 알아서 하게 내버려 두자고 말씀하셨고 따로 도움은 못 주신다고 선을 그으셨어요. 저희 친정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던 상황은 아니었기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별다른 이야기가 나오지는 않았고요. 저희는 그렇게 양가의 도움 없이 오로지 저희의 힘으로 부부의 연을 맺었네요. 그리고 이후로 지금까지 삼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삼 년 동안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남편과 저 둘이 힘을 합쳐 열심히 살았어요. 서로가 모은 돈에 대출을 받아 수도권의 작은 아파트도 하나 장만했고 남편이 좀 더 큰 대기업으로 이직을 하면서 한마디로 먹고 사는 사정이 나아졌네요.
그 사이에 저도 회사에서 인정받아 승진도 했고요. 하지만 그토록 바라던 어머님으로부터 인정은 여전히 받지 못한 상황이었어요. 어머님께선 앉으나 서나 오로지 큰아들 아주버님 걱정밖에 없으셨고 그런 아주버님 옆에 붙어 살아주는 형님이 고마워서 그러신 건지 입버릇처럼 큰 며느리가 최고라 하시더군요. 그러다 얼마 전 아주버님께서 교통사고를 당하셨습니다. 병원에 이 주 정도 입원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어머님께서 저에게 연락을 해오셨어요. 형님 혼자 아주버님 수발을 드느라 고생을 하고 있으니 저더러 한번 들여다보라는 것이었지요. 참고로 저희 아주버님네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 그 식당도 어머님께서 차려주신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결혼할 때 어머님께서 이런 한 푼 안 보태주셨습니다. 어머님 돈 어머님 마음대로 쓰는 거라고 하지만 자식된 입장에서 참 서운하더라고요. 아주버님께서 먹고는 살아야 할 것 아니냐며 어머님께 말 그대로 징징거리자 어머님께서 직접 알아보시고 잘 된다는 프랜차이즈 식당으로 차려주셨습니다. 당신도 민망하시긴 했는지 저희한테는 원래 맏이가 잘 풀려야 집안이 잘 돌아간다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나중에서야 알게 된 사실이지만 어찌 보면 어머님의 마지막 재산이라고 할 수도 있을 지금 사시는 아파트까지 담보로 잡아 아주버님에게 장사미천을 마련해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 남편이나 저나 사람인지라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애틋한 아주버님이 병원에 누워 계시니 두 다리 멀쩡히 돌아다니는 작은 아들 작은 며느리가 못마땅하셨던 모양입니다. 하루는 남편에게, 하루는 저에게 전화를 걸어 가서 네 아주버님 좀 들여다보라. 네 형님 좀 도와줘라. 뻔히 남편이나 저나 직장 생활하느라 정신없는 걸 아시면서 어찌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기도 안 차더라고요. 그래도 아예 얼굴을 안 비쳤다간 오죽에 욕이나 먹겠다 싶기도 했고 결국 며칠을 못 가보다가 주말이 되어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형님은 뭐 한다고 이제 왔냐며 입술이 대빨 나와 있었어요. 아주 죽어서 장례라도 치른다고 하면 그때 오지 그랬냐는 게 저희를 향한 형님의 첫 인사였고요. 어찌나 그 목소리에 원망이 가득한지 저도 모르게 죄송하다 할 뻔했네요. 저희가 병원에 도착하자 형님은 살았다는 듯이 간이용 침대에 걸터 앉고는 저에게 이래라 저래라 심부름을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지하 매점에 가서 뭐 좀 사다 달라, 과일 좀 깎아달라, 여기 좀 치워달라 어째달라. 남편에게는 아주버님 발톱을 깎아달라고 하지를 않나. 저는 속으로 욕은 했지만 겉으로 차마 티는 못 내고 울며 겨자 먹기로 하나씩 해드리고 있었는데 남편은 안 하고 버티더니 저더러 그만하랍니다. 그리고는 제 손목을 낚아채고는 집에 가자고 하더라고요.
형님에게는 저희가 지금 문병 왔지 무슨 일이라도 하러 온 줄 아냐고 한마디 쏴붙였고요. 그러자 형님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저희 남편더러 너무한 거 아니냐입니다. 윗사람이 지금 이렇게 병원에 누워있으면 아랫사람이 와서 심부름 좀 할 수도 있는 거지. 뭘 그걸 가지고 소란이냐면서 그러면 제가 미움을 받는다나요. 그러자 남편도 참지 않고 형이 무슨 나라를 구하다가 다쳤냐고 술 먹고 시비 걸고 다니다가 차에 치인 걸 뭘 불쌍하게 여기라는 거냐며 받아쳤습니다. 그러자 병상에 누워있던 아주버님이 너 지금 뭐라고 했냐며 가만 안 두겠다고 막말을 쏟아내더군요. 남편은 그런 아주버님을 무시하고 절 데리고 병실을 빠져나왔어요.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반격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뒷일이 걱정되긴 했지만 기분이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남편한테 잘했다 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으니 어쩌려고 그러냐 물었습니다. 남편은 자기도 모르겠다고 하지만 더는 당해주기가 싫더랍니다. 저도 솔직히 에라 모르겠다 싶어서 남편에게 당신 마음 편할 대로 하라고 했어요. 그렇게 며칠의 시간이 흐르고 형님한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형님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아무렇지 않은 목소리로 저에게 잘 지내냐고 물으며 병원에 한번 와달라 하더군요. 아주버님한테 잡혀서 당신 볼 일은 하나도 못 보고 있다나요. 이때만 해도 평생 안 보고 살 사이가 될 거라곤 생각지 못했기 때문에 불쌍하기도 하고 괜히 측은한 마음이 들어 알겠다 했습니다. 그렇게 회사에 반차를 내고 병원에 갔어요. 그런 제가 형님 눈에는 호구로 보였나 봅니다. 형님께서 저한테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더니 아주버님 병원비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저희더러 병원비를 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물으려는 찰나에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이참에 어머님 용돈도 좀 올려드리랍니다. 어머님께 매달 오십만 원씩 그래도 남편이 자식된 도리 한답시고 보내드리자고 해서 보내드리고 있었는데 그건 또 어떻게 알았는지 그리고 알았으면 안 거지 지가 뭔데 올려드리라 마라 하는 건지 짜증나고 황당하더라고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 말씀 잘하셨다고 병원비는커녕 어머님 드리는 용돈도 이제 그만 드려야 할 참이라고 그랬습니다. 저희도 먹고 사는 게 빠듯한 데다 이제 아이도 가져야 하는데 언제까지 어머님 뒷바라지 해드릴 수가 없다 했어요. 그러자 형님께서는 자식된 도리도 모르냐며 아무리 먹고 살기가 힘들어도 굶고 사냐고 그것도 아닌데 무슨 용돈을 드리네 못 드리네 그런 소리를 하랸니다. 꼭 참던 제가 어머님한테 몇 억을 가져가셔놓고 이제 와서 저희한테 자식 도리 운운하시는 거? 부끄럽지도 않으시냐 물었습니다. 받아다 쓸 때 이런 날이 올 줄 모르셨냐고요. 받아 쓴 자식이 효도도 하는 거 아니겠냐고 저희는 할만치 한 것 같다 했습니다. 그러자 형님이 한다는 소리가 그 재산 자기가 썼냐입니다.
자기 남편이 사업한다고 까먹은 거지 자기는 그 재산 구경도 못했다나요. 이건 뭐 말인지 방구인지 말 같지도 않아서 상대해 주기도 싫더라고요. 저는 형님에게 이제 아주버님 일뿐만 아니라 어머님에 관해서도 손 떼겠다고 저희한테 연락하지 마시라 써붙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하고 상의도 없이 내지른 탓에 심장이 벌렁벌렁 하더라고요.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제가 했던 말 그대로 전했습니다. 당신 입장은 미처 생각지도 못하고 너무 화가 나서 속에 있던 말을 그대로 퍼붓고 말았다 하니 남편이 잘했답니다. 저더러 너무 장하다고 잘했다며 그러면서 미안하답니다. 자기가 진작에 정리했어야 하는데 그러질 못했다면서 이제 마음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그래도 든든하게 제 편을 들어주니 마음이 한결 홀가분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뒤 아주버님의 퇴원이 예정되어 있던 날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 연락을 해오셨는데 받자마자 고함을 치시더라고요. 와서 빨리 병원비를 계산하라나요. 저는 제가 그걸 왜 하냐고 못한다 했습니다. 저희도 먹고 죽을래도 돈이 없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남편을 찾으셨습니다. 어차피 스피커폰으로 통화 중이었기 때문에 남편이 옆에서 말씀하시라고 짧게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세상 다정한 목소리로 갑자기 이게 다 무슨 사단이냐면서 고집 부리지 말고 와서 얼른 돈부터 좀 내라 하시는 겁니다. 왜 죄 없는 네 형하고 형수 골치 아프게 하냐고 그런 걸로 심술 부리지 말라셨어요. 그런 어머님께 남편이 전에 없던 냉정한 목소리로 쓸데없는 소리 하실 거면 전화 끊는다 하더니 진짜 전화를 툭 끊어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전 조금 놀랐지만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도 무슨 생각이 있으니 그랬겠지 싶어서 믿고 내버려뒀어요. 그리고 그날 늦은 밤 누군가 저희 집 현관을 미친 듯이 두들겼는데 딱 느낌이 오더라고요. 역시나 내다보니 아주버님 내외와 어머님이셨습니다. 이웃집에 미안해서 일단 현관을 열었습니다. 그러자 씩씩거리며 어머님과 아주버님이 앞장서 저희 집안에 들어오셨어요. 어느 정도 예상했던 상황이라 크게 당황스럽진 않았습니다. 솔직히 저희 둘이 이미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다 싶어서 여러 이야기를 나눈 후였거든요. 어떻게 보면 저희 부부야말로 단단히 준비가 되어 있었달까요? 어머님께서는 한참 동안 말없이 저희를 노려보시더니 요새 들어 이러는 이유가 뭐냐입니다. 그러자 남편이 형한테 그동안 총 얼마를 주셨냐 묻더라고요. 어머님께선 그런 남편에게 내가 주긴 뭘 줬냐고 하도 먹고 살기 힘들다 해서 집 밥벌이하라고 가게 차려준 게 그렇게 꼬우냐고 오히려 저희를 속 좁은 사람 취급하시더군요.
남편도 지지 않고 어머님께 그러니까 그 먹고 살라고 챙긴 아들한테 효도 받으시라며 왜 해준 것 없는 아들한테 와서 이러시냐고 소리를 질러댔어요. 그러면서 아주버님께도 재산을 받을 때는 부양의 의무도 각오하고 있었을 거 아니냐며 어머님 모시고 나가라 했습니다. 그러자 형님께서 한숨을 내쉬더니 저를 보고는 그냥 병원비나 내주면 될 일을 이렇게 형제지간 싸우게 만드니까 좋냐입니다. 어머님이랑 형님이 쌍으로 저를 보며 여자 하나 잘못 들어와서 집안 꼴이 이게 뭐냐며 특히 형님께서는 저 때문에 착한 서방님이 아주 사람이 달라졌다며 자기가 다 속이 상한다고 어머님 앞에서 생쇼를 하더라니까요. 그때 아주버님께서 도저히 남편을 꺾을 수 없겠다 싶었는지 상욕을 하면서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러더니 악담이랍시고 나중에 너네 힘들어져도 당신들 절대로 찾지 말랍니다. 아이고, 듣던 중 반가운 소리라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더 어이없는 건 그렇게 나가면서 어머님을 안 모시고 나가는 거예요. 제가 놀라서 어머님 얼른 따라 나가시라고 큰아들이 그냥 간다고 그랬는데 어머님께서는 오히려 저희 남편을 보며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로 시작하는 레파토리를 웃고 계셨습니다. 남편이 됐다고 그러면서 어머님을 모시고 밖으로 나갔더니 세상에 아주버님은 이미 형님하고 떠나고 안 계시더라니까요. 닭 쫓던 개 신세가 이런 건가 싶기도 하고 결국 남편이 어머님 댁에다 모셔다 드리고 왔습니다. 돌아온 남편에게 물으니 어머님께 형님한테 재산을 받아내시던 어떻게 하시던 이억을 만들어 달라고 했답니다. 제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 어쩌냐고 그러자 남편이 말하기를 어머님은 그런 마음 고생 좀 해보셔야 한답니다. 평생 자기가 겪은 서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면서요. 게다가 어머님께선 당신이 이억이 어디 있냐 하시면서 그러면 이참에 저희 집하고 살림을 합치자 그러시더래요. 당신 집 팔고 나오는 돈은 저희 다 갖고요. 하지만 저나 남편이나 그 집으로 대출받아 쓰신 것도 알고 여차하면 경매에 넘어갈 판인 것도 알고 있거든요. 남편이 어이가 없어서 그 돈도 그냥 형한테 주고 오래오래 그쪽이랑 행복하게 사시라 그랬다네요. 이후로 어떻게 되었냐면요. 일단 저랑 남편은 전에 없이 평화롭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님한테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전화가 오긴 하는데 아예 무시할 순 없어서 받아들이고는 있어요. 받으면 뭐 앓는 소리, 죽는 소리 하시지요. 하도 그러니까 지난번엔 남편이 자꾸 이러면 전화번호도 바꾸고 아예 숨어버릴 거라고 소리를 치대요. 부모 자식 사이니까 평생 안 보고 살 수는 없겠지요. 하지만 적어도 이제 제가 먼저 나서서 두 사람 사이를 어떻게 해줘야겠다라던가 한마디로 별 생각 안 하려고요. 모자지간인 만큼 어떻게 되든 두 사람이 알아서 하게 내버려 둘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